자, 요엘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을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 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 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워 왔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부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아멘. 오늘 여호와께 부르짖으라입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으라. 아, 내일부터 특새니까 또 여호와께 부르짖으라 너무나 잘 맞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도해야 쓰겠소, 안 해야 쓰겠소? 집에서 그냥 퍼질러 주무셔야 쓰겠소, 올라와야 쓰겠소? 안 올라올 사람만 손 들어봐요. 들까 말까 들까 말까 이런 사람 안 되고, 내가 못 올라온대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와서 기도해야지. 기도가 답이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자는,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짧게 전하겠습니다. 우리 민족이 지나온 세월은 수많은 전쟁과 경제적 빈곤과 사회 구조의 모순의 악순환, 악순환으로 잠시로, 잠시도 평안할 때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은혜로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 예수 믿으면서 풍요로움과 넘치는 은혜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타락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땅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하죠. 다른 길이 없어요. 하나님께 예배를 회복해야 돼요. 믿습니까? 예배가 회복돼야지 모든 것이 회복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이 땅에 예, 모든 어, 진정한 자유와 평화가 이 땅에 정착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진정한 평화의, 평화와 회복은 이, 오직 이 땅에 화평을 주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으로 얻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역사에 절대적으로 의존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모두 무릎을 꿇고 머리를 맞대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십시다. 아멘을 크게 하십시다. 네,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죽, 죽어라고 기도해도 안 되는데 기도 안 하면서 뭔 배짱으로 사냐고요. 나는 보면은 저 사람 꼭 기도해야 되는데 배짱 좋게 그냥 기도 안 하고 퍼질러 주무시는 분들 많아요. 아니, 다른 시간 다 저기 하고 딱 예배에 새벽 예배 내가 드려야지 이렇게 집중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되나 봐요. 되는 사람도 있지만 안 되는 사람도 있는데 뭐 어쩌겠어. 이름을 내가 탁 까발리고 싶은데 까발리면 안 될 것 같고. 내일부터 기도합시다. 내일부터 기도합시다. 예, 기도하는 거. 자, 온 백성들이 모두 한 마음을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나. 야, 왜 기도 안 하는가? 하나님 무슨 내 기도를 응답하시려고. 무슨 불가능을 가능케 한다는 거냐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은 절대 불가능한 문제도 가능케 해주신 하나님. 우리의 서러움을 기쁨으로 바꿔주실 것이고 우리의 고통을 평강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이고 우리의 욕심을 희생으로 바꿔주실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악한 내 마음을 사랑으로 바꿔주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돼요. 성령의 역사를 입어야만이 내 무능한 마음, 내 정말 칼처럼 아주 모진 마음들이 성령의 마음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용서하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요, 선지자 오늘 요엘서죠. 일 장 어, 십삼 절부터 보는데 요엘은 주전 팔백이십 년대 활동한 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유다왕 어, 요나스라는 사람이 있죠. 처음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선정을 베풀었지만 대제사장인 스승, 스승인 대제사장이며 스승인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우상숭배 길을 빠져버렸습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들의 조상의, 조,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네, 여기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 십사, 십칠 절부터 십구 절에 보면 여호야다가 제사장이 죽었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아, 왕이시여, 왕 같은 이가 어디가 있습니까? 왕은 짱입니다. 최고입니다. 이러니까 왕이 완전히 마음이 무너져, 하나님만 의지했던 마음이 무너져 버려요. 그래서 그들의 말을 듣고 어, 하나님의 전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임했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했다고 그랬습니다. 진노는 우상을 섬김으로 임한다는 것. 안 믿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 정신 똑바로 차리고 기도하라는 것. 제발 마음에 다른, 마음을 다른 데로 뺏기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돌아와라 돌아와라 그랬는데 선지자들은 no no 이렇게 경고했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요아스 통치기간 중에 유다는 항상 주변 나라들에게 침략의 위협을 받았습니다. 요, 요아스 말년에 북방의 수리아로부터 침략을 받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보좌가 요아스 왕으로부터 떠났기 때문입니다. 요아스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사회악은 점점 더 크게 번져갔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망한 것도 다른 게 아니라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 무너지게 만들었어요. 절대 우리는 하나님 외에는 섬김, 다른 것은 찾아보지도 말고, 우리는 조금 하면 거기에 또 눈이 번쩍 뜨이잖아요. 저게 뭔 일이 있을까? 뭔 일이 있어? 아무 일도 없어. 믿음 안에 사는 것이 답이라는 거예요. 요엘 선지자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의 현실에 대한 어려움을 극복하는 길은 온 국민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뿐임을 알아야 돼요. 우리 어, 참 어, 나라가 회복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돌아오는 거예요. 우리만 믿는 것이 아니라 오천만, 오천만이죠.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모여서 기도해야 돼요. 이 나라가 한 목소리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약속하신 축복을 성취할 수가 있어요. 왜? 하나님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이에요. 하나님 안에 능치 못함이 없는데 그걸 모른다니까요. 그걸 믿지 않는다니까요. 그래 예수 믿으라가 막 열이 뻗쳐가지고 막 얼굴에 우락부락 하면서 뭐 그런 사람 있죠. 그 마귀가 완전히 점령당한 사람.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하나님 믿는데 말씀을 들을 때 아유 정말 말도 아닌 소리 하고 있어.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죠. 그럴 때 여러분 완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말씀을 들을 때 내가 회, 아, 당신은 그거 잘못했으니까 회개하라고 할 때 아니 뭘 나에게 회개하라고 그러는 거야. 여기서 삐딱선을 타면 안 돼요. 주여 제가 저런 말씀을 들으니까 내가 회개할 일이 많습니다. 그렇게 안 거, 정말 속에서는 어쩔 때는 막 뭔지 모르게 이렇게 쏟아 올라도 아 내가 회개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내가 나를 하나님 말씀 앞에 수그러들어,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수그러들어야 되는 거야. 너희가 예루살렘의 성회를 선포하고 각 도성에 사람을 모이게 하여 제사장이 모이고 어린아이 할 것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면 내 중심이 뜨거워져 너희를 어려운 가운데 구하고 축복하리라. 다른 길이 없어요. 회개하고 기도하라. 기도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거예요. 예, 보면 기도해야 될 사람이 기도 안 하면 별의별 핑계를 다 많이 대는데 그럴 때는 제가 속으로 생각하면 참 얼처구니 없다. 여러분 얼처구니 없다는 말이 뭔 뜻인 줄 알아요? 저 아랫역 말이에요. 정말 별, 그 뭐 얼처구니 없, 어처, 어처구니 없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어, 어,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기도 못하는 게 마음 아픈 것이지. 아, 내 환경도 몰라주고 내가 이런 상황인데 왜 나한테 기도만 하라고. 기도해야 살아나기 때문에. 기도가 답이기 때문에 기도하라는데 그것 때문에 또 시험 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어, 정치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사회적으로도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기도하라는 거예요.
너무 너무 쉬운 거예요. 기도는 돈 없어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건강이 약해지면 기도를, 기도부터 못해요. 예배 자리에 올라올 수가 없어요. 건강할 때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우리 현실은 어떤가? 첫 번째, 인간의 희락이 메말라가는 그런 시대입니다. 요엘 선지자처럼 하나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어, 예배를 선포해야 됩니다. 외적으로 외세 침략에 대한 위협이 있습니다. 내적으로는 이스라엘이 경제적인 빈곤이 있습니다. 요엘이 활동하기 전에 메뚜기 떼 극심한 피해와 가뭄이 유다 온 땅에 휩쓸어, 온 땅을 휩쓸어 갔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우상숭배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처한 현실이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아무리 힘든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역사를 이루어 주실는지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지금 망할 지경에 있다 할지라도 나는 할 수 있어. 야, 너 뭘 보는 할 수 있어? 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야. 나는 돈이 있고 뭐가 있고 이런 게 아니라 나는 내 주변에 어떤 사람 엄청난 사람이니까 뭐 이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야. 우리가 이런 희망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 어떤 상황 가운데서 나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거라는. 우리가 여기서 절망해 버린다면 어, 우리는 우리의 선한 싸움에 승리할 수가 없어요. 요엘, 요엘 일 장 육 절에 보면 일 절, 일 장 육 절에 보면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한 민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예. 사자, 이들은 인간이 아닌 짐승들이죠. 사자와 암사자 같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짓밟고 간 흔적은 일 장 칠 절에서 말하고 있어. 칠 절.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멸하며 내 무화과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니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예, 아무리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은 내 주인입니다. 하나님 내 인생에 회복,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 내 인생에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이런 고백을 여러분 할 수 있습니까? 대답이 시원찮은데 할 수 있습니까? 예, 내 아버지가 내 인생의 회복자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회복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육이오 동잔, 아, 동족 상잔에 피비린내 나는 잿더미 속에서 이렇게 회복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벗겨진 가지는 절로 소생할 수가 없어요. 껍질이 벗겨져 말라버린 가지처럼 비참한 전쟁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영광의 옷으로 갈아입혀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속에는 아직도 여전히 거짓이 남아있습니다. 특히 교회가 영적인 회복을 해야 돼요. 교회마다 예배가 회복돼야 돼요. 다른 것이 아니라 예배가 회복돼요. 진정으로 찬양하고 진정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는 그런 회복이 있어야 된다.
교회가 최후의 양심이 돼야 되는데 교회마다 변절되어 버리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야, 너희가 기도해라. 너희가 기도가 너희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내가 너를 보고 너희를 축복하겠느냐? 너를 보고 축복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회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크게 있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영적인 은혜가 회복되길 원합니다. 첫 번째. 그 다음에 인간의 심령을 상하게 하는 때, 연, 연초에는 우리가 모두 큰 꿈을 갖죠. 벌써 삼월이 지나고 이제 내일, 내일이면 사월. 어, 내일 모레면 사월입니다. 큰 꿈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한 해를 마칠 때쯤 모두 절망 상태에 빠집니다. 지금도 세계 도처에서 일어나고 있는 엄청난 일들을 우리는 불안한, 아, 불안해하고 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모든 생각들이 변해, 변질되어 있어요. 엄청나게 작은, 어, 뭐죠? 잘못된 것에 거기에 목말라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 목말라 하는데, 아, 이거 맨날 보는 거야. 아유, 성경 모르는 사람 누가 있어? 아, 이거 별거 아니야. 이러면서 별거 아닌 것, 이상한 소리에 거기에 혹 넘어가서 이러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 돌아와서 나를 드리고 하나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기도와 간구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신앙이 변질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오셔서 모든 어려움을 벗겨주시기를 원하고 계셔요. 빛이 어둠에 비춰지만, 비춰, 비춰지만, 비춰지지만 어둠은 깨닫지 못했다고 합니다. 진리의 빛이 바래져 가고 있어요. 우리 성도들은 특히 복음의 변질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마지막 때 믿는 자를 보겠느냐고 하셨어요. 수많은 적그리스도의 출현과 거짓 선지자들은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인한 구속의 복음을 외면해버리고 허울, 허울 좋은 명목을 내세우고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휘둘려, 휘둘려, 휘말려 들고 있다는 거예요. 주님은 누구신가? 이 땅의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실천하기 위해 오신 분. 주님이 이 땅의 모든 것을 어, 몸과 마음을 드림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모든 것이 회복이 됩니다. 모든 것의 회복을 원하십니까? 여러분, 믿음 안에, 바른 믿음 안에 거하는 것이 회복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 친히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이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해야 돼. 그래서 가슴을 찢고, 이번 특새는 가슴을 찢고 눈물을 흘리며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변질된 신앙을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주여, 내 믿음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신기한 게 아이들이 믿음이 더 좋아요. 그죠? 아이들이 믿음이, 엄마 아빠는 믿음이 없어. 참 신기한 일, 감사할 일이죠. 자, 어떻든 우리는 회복을 해야 돼. 영적인 회복. 그리고 세 번째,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회개하며 살 길을 얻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현실이 비록 불만스럽다 할지라도 이제부터 하나님 앞에 감사제를 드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내일부터 특새를 한다고요. 그냥 무시하고 살았는데 내가 특새 참석해서 하나님을 좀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게 답이고 희망이고 소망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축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가슴을 부딪히는 사랑이 있을 때 하나님의 축복을 얻, 내 마음속에 성령의 역사가 짠하고 임할 때 하나님의 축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과 마음을, 내 마음을 열고 모든 우리의 내 마음속에 있는 부정적인 요소가 있어요. 맨날 부정적이고 맨날 무시하고 하나님 말씀을 콧등으로도 안 듣는 그런 마음들을 다 버리고 그런 거 다 찢어내고 고통으로 가슴을 찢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지극하신 정, 긍휼하심을 보여주실 것이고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만날 주여 나에게 예배를 이번 특새를 통해서 내가 다시 한번 뜨거운 영적인 은혜가 회복되길 원합니다. 기도해야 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기도할 수 있습니까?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우, 제가 이것 때문에 다 핑계예요. 다 핑계. 우선순위 기도해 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성회에 참여하지 않는다고 계획을 중단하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모두 하나님 일에 동참해야 될 때, 그래서 요엘 선지자는 금식하며 회개하기를 촉구하고 있어요. 성회를 선포하며 온 민족이 함께 더불어 회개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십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네, 금식하며 기도하라는 거예요.
부르짖을지어다.
하나님 지금 어렵게 모든 게 지금 여기 본문에 보면 다 말라버렸어. 그때 할 일이 뭔가? 가서 네가 아무리 나가 수고하고 애를 쓴다 해도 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때 할 일은 금식하며 모두 모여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내, 어, 내 하나님, 하나님 안에 거할 때 무엇인지 구하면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엘 선지자가 말하고 있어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해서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전심을 다해서 목숨을 걸고 뭐하라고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할 수 있습니까? 기도할 수 있습니까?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에스더가 기도하며 목숨을 걸었을 때 이스라엘 민족을 살려고 기도하는 선지자의 엘리야 한 사람 때문에 아람 군대가 침략을 주저했습니다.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내 백성이 약한 길을 떠나 스스로 낮추고 내 얼굴을 찾으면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쳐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새 일을 행하기를 원하시는, 이 땅에 고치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진실한 기도하라는 거예요. 눈물의 기도하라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어떤 기도보다 회개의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나라를 보니까 내가 기도할 때, 회개할 때입니다. 내가 우리 가정을 아무리 말로 해도 안 되고 어떻게 안 되는데 내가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 우리가 지금 당하는 그 슬픔 속에서 가슴을 찢는 통곡의 기도를 할 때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는 그런 역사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제가 한번 하면 여러분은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도하는 사람은 첫 번째 주님과 대화하는 사람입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은 두 번째 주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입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은 주님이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은 근심이나 걱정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은 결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은 주님을 후원자로 둔 사람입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은 주님께서 기뻐하실 일을 아는 사람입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은 마음의 참 평안을 얻는 사람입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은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기뻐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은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해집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은 주님과 함께 놀라운 일을 하게 됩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은 어떤 일에서도 자기 뜻대로 하지 않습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 성령을 통해서 주님의 비밀을 알게 됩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부터 특새 참석해서 하나님 은혜와 능력을 얻읍시다. 다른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얻는 것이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축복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라고 내일부터 열심히 특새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큰 은혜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다시 한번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데 왜 나는 그렇게 핑계가 많은지, 다 사단이 주는 것인데 내가 이기며 기도할 수 있는 영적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잘 나갈 때나 힘들 때나 기도하면서 하나님 영적인 기쁨을 내가 만나게 도와주옵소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자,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우리 같이 내일부터 특새를 위해서 기도의 사람, 내가 기도의 주인공이 되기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세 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